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이상주입니다. 오늘은 안면홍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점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면홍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전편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정홍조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감정홍조는 영어로는 blushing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당황하거나 긴장하는 경우에 양볼이 붉어지는 현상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긴장하는 경우에는 자율신경계에서 우리가 혈관 확장을 일으키는 물질을 분비하는데 그 결과 혈관이 확장됩니다. 근데 우리가 안면홍조를 레이저로 치료하게 되면 늘어난 혈관 확장을 레이저로 잡아주는 것이기 때문에 감정홍조도 레이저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안면홍조의 레이저 치료는 어릴 때부터 치료가 가능합니다. 우리가 안면홍조의 치료에 사용하는 레이저는 브이빔 레이저와 같은 혈관 레이저인데, 이 레이저는 신생아의 혈관 기형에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 레이저입니다. 따라서 어린 나이부터 치료가 가능합니다. 다만 레이저 치료 시에 약간의 고무줄을 튀기면 따끔따끔한 정도의 통증이 있기 때문에 너무 어린 경우에는 통증을 조금 견디기가 힘들고요. 초등학교 고학년 이후부터는 치료가 가능합니다. 안면홍조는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는 경우에 치료하는 미용치료입니다. 보통 사람들도 긴장을 하게 되면 얼굴이 약간 붉어지는 현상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정도가 너무 심한 경우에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또한 안면홍조가 주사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얼굴이 붉을 뿐만 아니라 얼굴에 여드름과 같은 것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주사의 초기 현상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치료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 어린 나이에 안면홍조가 생기는 경우에는 나이가 들면서 좋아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꼭 치료가 필요하지는 않지만 정도가 심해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다면 치료가 필요합니다. 술을 많이 먹는다고 모든 사람들이 다 안면홍조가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체질적으로 홍조가 잘 생기시는 분이나 주사에 소인이 있는 경우에는 술을 많이 먹으면 안면홍조가 나빠지게 됩니다. 안면홍조는 혈관이 늘어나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차가운 찜질이나 수건, 얼음 같은 것을 갖다 대면 일시적으로 홍조가 좋아집니다. 다만 이런 치료는 일시적으로 증상을 완화시키는 거지 근본적인 치료는 아니기 때문에 가능하면 근본적인 치료를 찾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스테로이드 연고를 홍조가 있는데 바르면 일시적으로 혈관을 수축시켜서 홍조 증상이 좋아집니다. 하지만 스테로이드 연고를 계속적으로 바르게 되면 오히려 혈관을 확장시킵니다. 특히 안면 홍조가 주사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스테로이드 연고를 많이 바르는 경우에는 안면 홍조뿐만 아니라 주사로 진행되어서 치료를 어렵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스테로이드 연고는 가능한 피해야 하고 꼭 필요한 경우에는 전문의의 처방하에 일시적으로만 사용하여야 합니다. 레이저와 피부와의 연관성은 다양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근데 레이저도 종류가 많은데 혈관 레이저는 오히려 피부를 튼튼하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민감성 피부나 아니면 약간의 알러지가 있는 경우에는 혈관 레이저를 사용하면 얼굴의 붉은기를 감소시킬 뿐만 아니라 피부 두께를 더 증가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혈관 레이저가 피부를 얇게 만든다는 이야기는 맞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안면 홍조가 주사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주사의 가장 초기 증상이 안면 홍조로 나타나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방치하면 안 됩니다. 보통 얼굴이 붉어질 뿐만 아니라 얼굴에 우리가 여드름과 비슷한 것이 올라오면 염증 때문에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초기에 치료해야 하지만 주사로 진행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경우에는 술, 담배를 피해야 하고 그리고 뜨거운 음식이나 매운 음식을 먹는 것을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 얼굴에 염증이 있는 경우에는 염증을 가라앉히는 치료도 해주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지금까지 피부과전문의 이상주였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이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